아, 네, Park_Sik_Mul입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제 센터로, 두 번째 경기는 센터로 하고요. 기장 현대 드림볼 파크에서의 두 번째 경기를 지금 이제 첫 수비를 나왔습니다. 여기가 약간, 그러니까 110m면은 아주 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짧은 것도 아닌데, 이제 문제는 저기 삼성 라이온즈 파크처럼 약간 이렇게 오각형, 육각형으로 이렇게 펜스가 만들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쪽이나 저쪽에 이제 타구가 가게 되면은 꽤 장타가 나올 것 같은. 이제 1회 말이 시작됐고, 유격수 때는 실수 없이 잘 했는데 이번에는 더 편한 포지션이니까 자신감 있게 한번 센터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재밌게 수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타자분들이 파악이 안 되니까 처음엔 좀 앞에서 한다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. 제가 자주 다니는 한평구장보다는 확실히 작아요. 한평구장은 여기 센터가 125m, 128m 정도 되니까. 말! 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콜을 안 했었네. 감사합니다. 아웃! 이제 4회를 향하고 있습니다. 근데 문득 든 생각이, 제가 아까 1회 때 슬라이딩 캐치를 했을 때 그러니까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. 그래서 잔디를 만져보니까 많이 푹신푹신해요. 아까 내야를 볼 때도 바운드가 잘 안 죽던데 그것도 아마 이 푹신푹신한 요소이지 않을까. 잔디를 좀 좋은 걸 쓰신 것 같아요. 또 충격 흡수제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 있고. 근데 이제 이런 데에서 찡을 신으시면 이게 금방 파이거든요. 금방 뜯어진다 해야 되나? 징이 이제 그런 단점을 갖고 있는데, 진짜 여기가 관리가 잘 돼가지고 오래오래 이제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오래도록 잘 쓸 수 있는 그런 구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우와, 아, 늦었다. 아, 늦었어요. 아, 스타트가 늦었어. 아, 너무, 아, 어깨가 안 좋아. 네. 네! 아, 나한테 와봤으면 좋겠다. 오버. 나한테 오버로. 아! 아, 짧게 오네. 말! 아!
우리 팀에 수비 한 사람밖에 없다.
아우, 다행이다. 아이고. <laughs> 아, 이제 두 번째 게임의 7회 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아까랑 스코어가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아까 첫 번째 경기는 8대7로 이겼는데 지금은 7대7에 상대방이 말공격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아마 시간상 지금 공격이 마지막일 것 같기도 하고, 만약 혹시라도 빨리 끝나면 8회까지 갈 것 같기도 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해가 지금 제가 보이세요? 여기 공제선에 지금 거의 걸려 있는데 지금 일루수분 입장에서는 진짜 딱 힘들 각도예요. 아까 좀 땡겨치시는 것 같았는데. 굿볼! 아, 감사합니다.